안녕하세요. 프로듀서 김영재입니다. 오늘은 Waves 플러그인 중에서 Curves Equator에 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Curves Equator를 직역하면 곡선 적도라는 뜻인데요. 플러그인 가운데 가로로 길게 뻗은 직선을
지구의 적도를 비유해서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이것을 사용할 때 해당 소스를 분석하면 곡선의 형태로 변하게 되는데, 그래서 Curves Equator라고 이름을 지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플러그인을 처음 접했을 때 유아이 디자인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이 영상을 만들기 전 며칠 동안 사용해 봤는데 이제 믹싱이 점점 쉬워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플러그인 하나만 있어도 다이내믹에 관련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urves Equator는 기존의 Multiband Compressor, Dynamic 이큐와 같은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진보적이고 발전된 형태로서 상당히 유용한 플러그인이라고 느꼈고 필수로 소유하고 있어야 할 플러그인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걸고 플레이를 하면 기본적으로 analyzer가 작동이 되며 이것은 지금 이만큼 압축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가운데 노란 직선을 main knob를 사용하여 아래로 내리면 조금 더 압축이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소스의 resonance가 정리되고 균형이 잡히고 안정적인 사운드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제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피아노 트랙에 Curves Equator를 걸어봤는데요. 현재 가운데 노란 직선을 그냥 사용하기보다는 위에 보이는 Run을 눌러서 피아노 사운드의 현재 상태를 분석합니다. Run을 누르고 플레이를 시작하면 Curves Equator가 분석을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Apply에 불이 들어오는데 이때 Apply를 클릭하면 분석이 끝납니다. 또는 옆에 Auto Apply를 선택하면 사용자가 Apply를 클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분석을 끝냅니다. 분석이 끝나고 나면 직선 형태의 노란 선이 드디어 Curves Equator답게 곡선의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main knob를 위로 올리거나 내려서 어느 정도 처리를 할 것인지 사운드를 들어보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아래 커다랗게 보이는 이것은 뭔가 우주적인 느낌이 나는 구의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매뉴얼에는 이것을 그냥 main knob라고 하기에 이제부터 이것은 main knob라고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진 곡선에 사용자가 원하는 특정 주파수를 더블 클릭해서 이큐처럼 조절해서 곡선을 조금 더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큐에서 자주 보던 항목들이 보이죠?
원하는 주파수에 gain을 낮추거나 올리거나 Q값을 사용하여 넓게 그리고 좁게 마치 이큐를 조절하듯이 몇몇 원하는 구간에 곡선을 더 추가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 곡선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세팅하고자 한다면 옆에 보이는 쓰레기통을 눌러서 초기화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Curves Equator의 모든 값이 초기화되는 것이 아니라 run을 통해서 만들어진 곡선의 형태만 버려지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왼쪽에 보이는 sensitivity를 올리면 조금 더 압축이 되고 내리면 감소하게 됩니다. 이 옆에 shape는 pink, warm, fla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각자 고유한 곡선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것을 올리면 분석된 곡선에서 점점 해당 형태의 곡선으로 변하게 됩니다. Main knob 우측 상단의 세모 버튼은 Curves Equator로부터 제거된 사운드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tilt knob는 특정 지점을 기준으로 좌우의 기울기를 조정하는 항목인데요. 이것을 사용하면 아주 빠르게 고역대와 저역대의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되는 지점은 main knob 아래 Advanced Control을 클릭하면 이렇게 조금 더 많은 항목들이 나타나는데요. 이 중에서 Tilt Frequency를 조절하면 tilt의 기준이 되는 주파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attack과 release는 컴프레서에서 자주 보던 것들인데요. Curves Equator는 처음에도 언급했지만 multiband 컴프레서, dynamic 이큐와 같은 결이 비슷한 플러그인이기에 역시 attack과 release를 조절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특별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옆에 precision 항목은 올리게 되면 압축되면서 내려오는 곡선이 뾰족하게 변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recision 항목을 다시 내리게 되면 부드러운 곡선의 형태로 바뀌고요.
매뉴얼에 설명해 보면 높은 값은 더 깊고 좁은 컷 혹은 boost를 생성해서 드럼 overhead와 같은 날카로운 resonance를 처리할 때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낮은 값은 개별 악기 채널 버스 또는 마스터 버스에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눈으로 봐도 쉽게 알 수 있는 것인데요. 뭔가 뾰족한 형태는 디테일하게 resonance를 조정하는 느낌이고, 부드러운 형태는 넓은 주파수를 처리하여 음색을 조정하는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ain knob 우측에 Curve Smooth는 말 그대로 커브의 형태를 조금 더 원만한 곡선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리미터 항목이 보이는데요. 이것을 활성화시키면 마이너스 영 점 일 데시벨 아래로 강력하게 눌러서 피크를 방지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것은 항상 켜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래 Auto Make-up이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컴프레서에서 자주 봤던 항목이죠. Curves Equator를 사용해서 감쇄된 레벨만큼 다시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밸런스 항목이 있는데요. Link, 엘알, 엠에스, 여기서 엠에스는 mid side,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링크에 놓고 한쪽으로 값을 주게 되면 해당 위치만 Curves Equator가 적용됩니다. 확실한 차이를 들어보기 위해 main knob를 조금 더 극단적으로 내려서 들어보겠습니다. knob를 완전 왼쪽으로 돌리니까 왼쪽에 있는 사운드는 Curves Equator가 적용이 돼서 약간 사운드가 감소되고, 오른쪽에 있는 사운드는 원래의 사운드 그대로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알로 놓고 한쪽으로 값을 주면 역시 해당 위치만 Curves Equator가 적용이 됩니다. 그럼 link와 엘알의 차이는 뭘까요? 매뉴얼에서 설명하기에는 링크는 좌우 채널에 동일한 처리를 적용한다고 하고, 엘알은 좌우 채널에 독립적인 처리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사운드를 들어보면 링크로 선택했을 때보다 엘알이 확실하게 분리가 돼서 적용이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Mid side는 말 그대로 가운데 사운드와 바깥쪽 사운드를 분리해서 적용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창에 보면 네 개로 분할된 영역이 보이는데요. 우측에 크로스오버 항목을 켜서 이것을 사용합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Curves Equator를 사용하는 소스마다 필요한 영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영역에 cut이라고 써있는 선이 있는데요. 이것은 main knob처럼 얼마만큼 압축을 시킬 것인지 결정하게 됩니다. 위로 올리면 압축이 덜 일어나고 내리면 더 많이 압축됩니다. 이것을 사용하여 원하는 주파수 대역을 자유롭게 설정하고 원하는 만큼 해당 주파수를 더 압축을 시키거나 덜 시키거나 이렇게 하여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Curves Equator의 위쪽에 보면 에스씨라고 써있고 그 옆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것은 side chain을 말합니다. 이것을 사용하면 side chain을 통해 들어오는 다른 악기의 사운드로 Curves Equator가 작동하게 됩니다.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이것 역시 Run을 눌러서 side chain을 통해서 들어오는 사운드를 분석합니다. 분석이 끝나면 main knob를 조정하여 얼마만큼 압축을 할 것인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헤드폰 모양을 클릭하면 side chain을 통해 들어오는 소스만 들어볼 수 있고요. 그 옆에 라이더를 활성화시키면 side chain을 통해 사운드가 들어오는 순간에만 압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거의 모든 항목을 확인해 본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preset 몇 개만 살펴보겠습니다. Factory preset의 맨 위에 Air Backing Vocal, 네, 이것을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Midrange가 상당히 내려가 있고 고역대가 이렇게 올라간 형태를 취하게 되는데요. Preset 이름답게 약간 좀 시원한 보컬을 만들어 주기를 원할 때 필요한 그런 preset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걸기 전에
Under the golden sun's embrace, in a happy home there's love.
이 preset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Under the golden sun's embrace, in a happy home there's love. Laughter echoes through every room, bonds of joy forever in bloom.
그리고 뭐 많이 있는데 이 중에 de-esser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그 치찰음을 줄이기 위해서 이 초고역대가 살짝 내려간 형태의 곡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Under the golden sun's embrace, in a happy home there's love. Laughter echoes through every room, bonds of joy forever in bloom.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De-mud the Mid라는 항목이 있네요. Mud, 말 그대로 좀 답답한 사운드를 조절할 때 필요한 그런 preset인 것 같습니다. Preset 이름답게 low middle 영역대가 다른 영역에 비해서 이 컷 항목이 많이 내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실제로도 이쪽이 지금 형-, 많이 압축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master bus 원, 투, 쓰리가 있는데요. 네, master bus 원은 이러한 곡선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aster bus에 사용되는 preset인 만큼 곡선의 형태가 이렇게 원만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urves Equator를 사용한 몇 가지 예시를 before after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In the corners of my mind, in the corners of my mind, in the corners of my mind, in the corners of my mind.
유튜브에 몇몇 리뷰 영상을 보니까 Soothe라는 플러그인과도 비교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해당 영상 리뷰는 Curves Equator를 더 좋게 평가했습니다. 저는 Soothe를 사용 안 해봤지만 Curves Equator는 확실히 앞으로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믹싱을 정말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사운드도 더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Curves Equator에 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